안녕하세요, 구리 게러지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레이 차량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장착하였습니다. 물론 인터페이스도 들어갔고요. 이 제품은 블랙박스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마이크로 SD 256기가 탑재되어 있고요. 국산 제품이라는 거 강조드립니다. 영상만 보고도 주차를 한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오 삼계탕 옆으로 와서 주차장에서 주차를 해봅니다. 자, 그리고 터치창 열어서 기능 설정 활성화하고 터치로 어라운드뷰 2D, 3D를 조작해 봅니다. 주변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넓은 공간을 시원하게 차량 주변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빠른 터치감으로 주변을 시원하게 빨리 확인할 수 있어 운전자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전방 화면이고요. 차량 이동합니다. 엄청난 화질과 화각을 프레임과 이 모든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 카존 어라운드뷰는 보면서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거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터치로 어라운드뷰 하면 top view, 진행 모드 view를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full 화면으로 어라운드뷰 보면서 주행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차량 각도, top view 이런 부분들을 선택하여 주변을 확인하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밖에 주변에 차량 지나가는 거 보이시고 주차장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차주분은 주차 라인이 좀 지저분하다 그래서 주차 라인을 지웠습니다. 주차 라인은 넣었다 뺐다 활성화를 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해 드리는 부분이죠. 자, 지오 삼계탕에서 저희 구리 게러지 네비킹 본점으로 다시 이동하는 영상입니다. 라이브 영상이고요. 자, 깜빡이를 켜면 이렇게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를 70% 이상 영상을 보여줍니다. 이 좁은 길을 이렇게 통과하였고요. 좌측 우측 blind view, 어라운드뷰 화면에서 깜빡이를 조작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주변을 살펴볼 수 있고 사이드미러가 보지 못하는 70%의 영상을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좁은 공간에 다시 들어와서 3D 메뉴로 열어서 3D로 차량 주변 한번 또 살펴보고요. 야, 정말 화질 대단합니다. Made in Korea 국산 SVM이고요. 중국산과 비교를 하시면 너무 차이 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모든 제품은 국산이고요. Full HD고요. WDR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어 야간에도 화질이 우수하다라는 거 다시 안내드리고요. 프레임 아주 빠릅니다.
지금 빨간색 녹화되고 있다라는 표시고요. 메뉴 열어서, 자, 그러면 녹화된 비디오 리스트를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블랙박스 256기가 메모리 녹화된 영상 실행입니다. <laughs> 지금 손가락이 건조하여 터치 잘 안돼요. 물티슈 준비해서 다시 터치를 조작합니다. 지금 아까 주차장에서 녹화된 영상인데요. 이렇게 3D로 녹화됐을 때 뭐 누군가가 치고 갔는지 한번 보는 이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빨리 감기, 되감기, 뭐 일시정지 다 되는데, 이 손가락이 좀 건조합니다. 물티슈 하나 끄집어내야겠어요. 터치가 잘 안돼. 자, 이 사장님은 터치가 잘 됩니다. 그래서 물티슈에 손을 좀 닦아서 터치를 다시 한번 더 진행해 봅니다. 아이, 건조해. 손이 건조해. 자, 물티슈 하나 주십시오. 물티슈. 자, 이제 녹화된 영상을 플레이합니다. 아까 주차장에서 이렇게 빠져나왔죠. 손에는 물티슈가 쥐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한 순간순간의 모든 것을 영상으로 기록해 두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시에 이렇게 영상을 플레이해서 보시면 다 내용이 나오겠죠. 뭐 이동하시다가 주차하시다가 사고 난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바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자, 메뉴를 열어서 4채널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단면으로요. 전방 화면이고요. 후방, 좌측, 우측 이렇게 4채널로 볼 수 있고요. 단면으로 전방 풀로. 화질 너무 좋네요. 다시 터치 또 누르시면 리어 쪽을 보여주고요. 리어 쪽이고요. 다시 눌러주면 좌측 view, 우측 view 이렇게 단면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요. 4채널로도 볼 수 있고 3D로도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쭉 훑어 보여드립니다. 프레임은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엄청나게 빠르고요. 이렇게 카존 어라운드뷰는 지역별 대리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비킹이었습니다.